64세 최성호 할아버지는 매일 머리를 감을 때마다 수십 가닥씩 빠지는 머리카락을 보며 이 나이에 이러다 정말 대머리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으로 가슴이 무거워진다고 하셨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감았고 탈모 전용 샴푸도 써봤고 비오틴이니 뭐니 다 챙겨 먹었는데도 머리는 점점 얇아지고 정수리는 점점 훤해지기만 하죠. 여러분도 혹시 머리를 감을 때 뭉텅이로 빠진 머리카락을 보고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경력의 모발 이식 전문의 정찬원입니다. 오늘은 내 소중한 머리카락을 살리는 방법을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모르고 지금처럼 머리를 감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머리카락은 매일 조금씩 사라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보다 머리가 2배로 살아납니다. 이 방법을 몰라서 날린 머리카락, 지금이라도 붙잡으세요. 한 가닥이라도 더 붙잡고 싶다면 이 영상이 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머리카락이 풍성해지는 관리법을 시작해볼까요? 60대 이상이 되면 두피의 신진대사가 더 느려지고 피지선의 활동도 변화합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머리를 감으면 두피 건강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나이에 맞는 두피 관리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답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분들의 두피를 살펴보면서 발견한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바로 머리 감기 전 루틴이에요. 오늘은 이 소중한 비밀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두피 스케일러입니다. 이것은 머리를 감기 전에 두피에 바르는 제품으로 말 그대로 두피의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치과에서 스케일링으로 치석을 제거하듯 우리 두피도 정기적인 스케일링이 필요하답니다. 두피 스케일러는 두피에 쌓인 노폐물, 피지, 땀, 각질을 효과적으로 씻어내 모공을 열어주고 모근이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가려움증도 줄어들고 두피 냄새도 크게 개선된답니다. 69세 정영호 할아버지는 두피 가려움증으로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어요.
선생님, 잠자리에 누우면 두피가 너무 가려워서 긁지 않고는 못 배기겠어요. 밤마다 고생이랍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많은 샴푸를 바꿔보셨지만 효과가 없었답니다. 그런데 두피 스케일러를 사용하기 시작한 지 2주 만에 가려움증이 크게 줄었고 한 달 후에는 거의 사라졌어요. 정 할아버지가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드디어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게 됐어요. 아내도 제가 밤에 머리 긁는 소리 안 들려서 좋다고 하네요.
그 목소리에서 기쁨이 느껴졌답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한 주에 12회만 사용해도 탈모 예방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머리를 감을 때마다 할 필요는 없답니다. 오히려 너무 자주 하면 두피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샴푸 전에 젖은 두피에 골고루 바르고 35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한 후 물로 헹구고 평소처럼 샴푸를 하시면 됩니다. 마사지할 때는 손가락 끝에 살로 문지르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아기의 머리를 쓰다듬듯 부드럽게요. 72세 김순옥 할머니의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손주들이 할머니 머리에서 냄새가 난다고 말해서 매우 상처받으셨대요.
선생님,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머리에서 냄새가 난다고 하니 너무 서럽더라고요. 손주들이 안아주지도 않으려고 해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죠. 두피 스케일러를 사용한 지 3주 만에 두피 냄새가 사라졌어요. 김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죠.
이제는 손주들이 할머니 머리 좋은 냄새나 라고 하면서 더 자주 안아준답니다. 정말 행복해요.
그 미소를 보니 저도 가슴이 따뜻해졌답니다. 여러분, 느껴보셨나요? 머리를 감고 난 후 두피가 개운하고 상쾌한 그 느낌. 바로 그 느낌이 두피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건강한 두피에서 건강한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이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피 토닉 또는 두피 앰플입니다. 이것은 두피에 직접 영양을 공급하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우리가 피부에 영양크림을 바르는 것처럼 두피에도 영양을 공급해주는 거예요. 우리 몸이 나이가 들면서 영양분 흡수율이 떨어지듯 두피와 모근도 마찬가지합니다. 젊었을 때는 필요한 영양분을 쉽게 흡수했지만 나이가 들면 외부에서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두피 토닉이나 앰플로 직접 영양을 공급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74세 이상철 할아버지는 머리 앞쪽이 많이 후퇴하여 자신감을 잃은 상태로 저희 클리닉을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거울을 보는 것도 싫어요. 전에는 머리숱이 많았는데.
라며 한숨을 쉬셨죠. 두피 검사 결과 모근의 영양 공급이 부족한 상태였답니다. 두피 토닉을 사용하기 시작한 지 4개월 만에 앞머리 라인이 조금씩 채워지기 시작했고 6개월 후에는 눈에 띄게 개선되었어요. 이 할아버지가 환한 얼굴로 말씀하셨죠.
선생님, 요즘은 거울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아내도 제 머리가 예전 같아졌다고 좋아한답니다.
그 목소리에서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두피 토닉이나 앰플에는 카페인, 살리실산, 로즈마리 추출물 등 두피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런 성분들은 두피에 영양을 보충해주고 염증을 진정시켜 탈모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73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처음 클리닉에 오셨을 때
정 선생님, 샤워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쌓여서 매번 청소해야 해요. 이러다 머리카락이 다 빠지는 건 아닐까 걱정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두피 토닉을 사용하기 시작하고 3개월 만에 머리카락 탈락이 절반으로 줄었답니다.
이제 배수구 청소가 한결 편해졌어요. 그리고 새로 자라난 머리카락이 더 굵고 건강해진 것 같아요.
라며 밝게 웃으셨죠. 이런 기쁜 변화들을 보는 것이 제 일의 가장 보람찬 순간입니다. 두피 토닉이나 앰플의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샴푸 후 수건으로 물기를 살짝 제거하고 두피에 분사하거나 도포한 다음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두드려 흡수시키면 됩니다. 마치 어린 식물에 물을 주듯 정성스럽게요. 이렇게 한 후 약 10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 이 시간 동안 양치질이나 세안처럼 다른 일상 루틴을 하시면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답니다. 바쁜 아침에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70세 박명자 할머니는 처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매일 아침이 너무 바빠요. 두피 관리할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양치질하는 동안 두피 토닉을 흡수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박 할머니가 일주일 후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 양치질하는 동안 토닉이 저절로 흡수되니까 전혀 시간이 안 들어요. 왜 진작 이렇게 안 했나 싶네요.
지금은 매일 아침 빠지지 않고 실천하고 계시다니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제품만 잘 사용해도 탈모 예방에 큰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샴푸 방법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머리를 감으면서도 정작 올바른 샴푸 방법은 모르고 계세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두피와 모발의 상태가 변하기 때문에 샴푸 방법도 달라져야 한답니다. 젊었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하면 오히려 두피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76세 이종구 할아버지는 40년 넘게 똑같은 방식으로 머리를 감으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죠.
머리 감는 게 뭐가 어렵나요?
그냥 비누칠하듯 문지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올바른 샴푸 방법을 배우고 실천한 지 2개월 만에 머리카락이 빠지는 양이 눈에 띄게 줄었답니다. 이 할아버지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정말 이런 간단한 방법을 몰랐다니 너무 아쉬워요. 평생 잘못 감고 있었네요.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에요.
그 모습을 보니 저도 가슴이 뭉클했답니다. 이제 올바른 샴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첫째, 샴푸 전에 미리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샴푸를 하시는데 이렇게 하면 두피가 충분히 젖지 않아 세정력이 떨어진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두피를 자극하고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최소 1분 이상 물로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세요. 마치 화분에 물을 주기 전에 흙을 적시는 것처럼요. 68세 윤미자 할머니는 항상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으셨어요.
뜨거운 물이 개운하고 좋은 줄 알았어요.
라고 하셨죠. 그러다 보니 두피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많이 일어났답니다. 미지근한 물로 바꾸고 머리를 충분히 적신 후 샴푸하는 방법으로 바꾸니 두피 건조함이 크게 개선되었어요. 윤 할머니가 기뻐하며 말씀하셨죠.
이제 두피가 가렵지도 않고 비듬도 많이 줄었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둘째, 샴푸는 손바닥에 덜어서 거품을 충분히 낸 다음 두피에 발라주세요. 샴푸를 바로 두피에 짜면 한 부분에만 집중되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마치 설거지를 할 때 세제를 스펀지에 묻혀 거품을 낸 후 설거지하는 것과 같은 원리랍니다. 셋째, 중요한 것은 두피 마사지 방법이에요. 많은 분들이 손톱으로 두피를 긁듯이 샴푸하시는데 이렇게 하면 두피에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반드시 손가락 끝에 살을 이용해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3분 정도 마사지하는 것이 좋답니다. 마치 소중한 아기의 머리를 쓰다듬듯이요. 71세 김동철 할아버지는 항상 손톱으로 두피를 세게 긁으며 샴푸하셨어요.
이렇게 해야 깨끗해지는 줄 알았어요.
라고 하셨죠. 그 결과 두피에 작은 상처들이 생기고 염증이 반복되었답니다. 올바른 마사지 방법으로 바꾸고 나서 3주 만에 염증이 사라지고 두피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어요. 김 할아버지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죠.
이제 두피가 아프지 않아 머리 감는 게 즐거워졌어요. 마치 두피 마사지를 받는 것 같은 기분이랍니다.
넷째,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 두 번 샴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첫 번째 샴푸는 두피의 먼지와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이고, 두 번째 샴푸가 실제로 두피를 깨끗하게 만드는 과정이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두 번 샴푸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요. 마치 오래된 그릇은 한 번 닦는 것보다 두 번 닦는 것이 더 깨끗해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65세 박순자 할머니는 항상 샴푸를 한 번만 하셨는데 두 번 샴푸하는 방법으로 바꾸고 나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선생님, 두 번째 샴푸할 때 거품이 훨씬 더 잘 나고 개운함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이제 두피의 기름기와 비듬이 많이 줄었어요.
박 할머니는 이제 경로당에서 만나는 친구들에게도 두 번 샴푸의 중요성을 알려주신대요.
친구들이 내 머리가 윤기가 나고 깨끗해졌다고 물어봐요. 비결이 뭐냐고 하길래 두 번 샴푸하라고 알려줬답니다.
그 자랑스러운 표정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다섯째, 트리트먼트나 린스는 절대 두피에 바르지 마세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트리트먼트는 모발에만 발라주시고 두피에 바르면 모공이 막혀 오히려 탈모가 악화될 수 있답니다. 귀 아래부터 발끝 방향으로만 발라주세요. 마치 옷에 얼룩이 묻으면 얼룩 부분만 세제를 발라 닦는 것처럼 필요한 부분에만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7세 이영숙 할머니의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영양 공급을 위해 트리트먼트를 두피까지 꼼꼼히 발랐다고 하셨어요. 머리카락에 좋으면 두피에도 좋을 거라 생각했어요. 라고 하셨죠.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두피 모공을 막아 탈모를 악화시키고 있었답니다. 트리트먼트 사용법을 교정한 후 3개월 만에 모공이 깨끗해지고 새로운 모발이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으로 타월로 머리를 닦을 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누르듯이 물기만 제거해주세요. 젖은 상태의 모발은 손상되기 쉬우니 문지르면 모발이 끊어질 수 있어요. 마치 비 온 뒤 꽃잎에 맺힌 물방울을 조심스럽게 닦아내듯 부드럽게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73세 조영호 할아버지는 항상 타월로 머리를 세게 문질러 말리셨어요. 빨리 말리려고 힘을 줘서 문질렀죠. 라고 하셨는데 그러다 보니 모발이 쉽게 끊어지고 부서졌답니다. 누르듯이 물기를 제거하는 방법으로 바꾸고 나서 모발의 끊어짐이 크게 줄었고 전체적인 모발 상태가 건강해졌어요. 이렇게 올바른 방법으로 샴푸하는 것만으로도 탈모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일관성이에요. 하루 이틀 실천한다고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할 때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매일매일의 정성이 모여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거랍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어요.
정 선생님, 시중에 파는 스케일러와 토닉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72세 강병철 할아버지도 처음 저희 클리닉에 오셨을 때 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백화점에 가니 너무 많은 제품이 있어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 비싸기만 하고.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시중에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선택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제가 30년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중요한 선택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두피 스케일러를 고를 때는 살리실산이나 젖산 같은 각질 제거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하지만 너무 자극적인 제품은 오히려 두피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60대 이상이라면 저자극 또는 민감성 두피용이라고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답니다. 69세 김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너무 강한 스케일러를 사용하셔서 두피가 빨갛게 되는 자극을 경험하셨어요.
처음에는 따끔거리는 게 효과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점점 두피가 따갑고 가려워지더라고요.
라고 하셨죠. 저자극 제품으로 바꾼 후에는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었고 효과도 훨씬 좋았다고 해요. 두피 토닉이나 앰플을 고를 때는 카페인, 나이아신아마이드, 판테놀 같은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찾으세요. 이런 성분들은 모근에 영양을 공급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탈모 예방에 효과적이랍니다. 또한 알코올 함량이 높은 제품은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두피가 건조해지기 쉬우니 보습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마치 나이 든 피부에 영양크림이 필요한 것처럼 두피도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격대가 높다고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자신의 두피 상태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랍니다. 가능하다면 소량 패키지나 샘플을 먼저 사용해보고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한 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67세 최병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할아버지는 20만 원이 넘는 고가 제품을 사용했는데도 효과가 없었다고 해요. 비싼 거니까 효과가 좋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오히려 두피가 더 가려웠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우연히 3만 원대의 제품을 사용해보니 오히려 자신의 두피 타입에 맞아 훨씬 좋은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향료나 파라벤 같은 화학 성분이 많이 포함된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나이가 들수록 두피가 민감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음식을 고를 때 원재료를 확인하는 것처럼 두피 제품도 성분 확인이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두피 관리 제품만으로는 탈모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두피 관리와 함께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마치 건강한 몸을 위해 운동과 식단, 충분한 휴식이 모두 필요한 것처럼요. 특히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해 주세요. 달걀, 생선, 견과류, 녹색 채소 등이 모발 건강에 좋은 식품이에요. 또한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도 두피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영양분을 전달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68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좋은 제품을 사용하면서도 불규칙한 식습관과 수면, 과도한 스트레스로 탈모가 계속 진행되었어요. 약만 바르면 다 나을 줄 알았어요. 라고 하셨죠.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나서야 두피 관리 제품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기 시작했답니다. 김 할아버지가 밝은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두피 관리뿐만 아니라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두피 관리는 전체적인 건강 관리의 일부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스트레스는 탈모의 큰 원인 중 하나랍니다. 가능한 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같은 활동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두피도 건강해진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탈모는 유전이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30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깨달은 중요한 진실은 탈모는 유전보다 습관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물론 유전적 요인이 중요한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같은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라도 생활 습관에 따라 탈모의 진행 속도와 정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답니다. 75세 정민수 할아버지와 73세 정민호 할아버지는 쌍둥이 형제인데 같은 탈모 유전자를 갖고 있었어요. 하지만 정민수 할아버지는 꾸준한 두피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머리 숱이 상당히 풍성했고 정민호 할아버지는 두피 관리를 하지 않아 심한 탈모가 진행되었답니다. 정민호 할아버지가 동생의 모습을 보고 놀라서 저희 클리닉을 찾아오셨어요. 형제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셨죠. 올바른 두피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탈모 진행이 크게 늦춰지고 새로운 모발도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정민호 할아버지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죠.
이제야 알았어요. 유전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걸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씀을 들으니 저도 가슴이 찡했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두피 관리 습관의 중요성은 더욱 커져요. 젊을 때는 신진대사가 활발해 조금 잘못된 습관이 있어도 그 영향이 덜 나타나지만 60대 이상이 되면 작은 습관의 차이가 큰 결과로 이어진답니다. 마치 나이 든 정원이 젊은 정원보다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것과 같은 이치죠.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조기 진단의 중요성이에요. 탈모는 초기에 발견하여 관리할수록 효과가 좋답니다. 머리카락이 갑자기 많이 빠지거나 두피가 가렵거나 두피에 비듬이 많이 생기는 등의 증상이 있다면 빨리 전문의를 찾아가 보세요. 마치 질병도 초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좋은 것처럼 탈모도 초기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77세 이정숙 할머니는 2년 동안 탈모가 진행된 후에야 저희 클리닉을 찾아오셨어요. 창피해서 병원에 못 갔어요. 괜히 돈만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라고 하셨죠. 하지만 검사 결과 이미 많은 모낭이 다쳐버린 상태였답니다. 요즘은 피부과나 탈모 클리닉에서 두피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는 장비들이 많이 있어요. 두피 확대경으로 두피와 모근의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마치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는 것처럼 정기적인 두피 검진도 중요하답니다. 저희 클리닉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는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탈모는 진행이 되면 될수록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머리카락이 완전히 빠지고 모낭이 다치면 다시 자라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두피 관리 방법을 꼭 실천하시고 조금이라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의를 찾아가 보세요. 병원에 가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미루지 마세요. 건강검진을 받듯이 정기적으로 두피 상태를 체크하는 것도 좋은 습관이랍니다. 두피 관리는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니에요. 건강한 두피는 건강한 삶의 일부이고 자신감과 삶의 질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이 탈모 때문에 사회생활을 꺼리거나 우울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있어요. 66세 김영자 할머니는 머리숱이 줄어들면서 외출도 줄이고 친구 모임에도 잘 나가지 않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모자를 쓰고 다니는 게 창피했어요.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서.
하지만 올바른 두피 관리와 치료로 머리숱이 개선되자 김할머니의 일상도 완전히 달라졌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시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2번 샴푸하기, 내일은 트리트먼트 사용법 바꾸기 같은 식으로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낸답니다. 74세 이명수 할아버지는 처음에 이렇게 많은 걸 어떻게 다 해요? 라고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매주 하나씩 새로운 습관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조언해드렸죠. 3개월 후 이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모든 관리가 습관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하고 있어요. 처음엔 어려웠는데 하나씩 하니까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여러분, 탈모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듯 탈모 예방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일이죠. 하지만 그 노력의 결과는 분명히 여러분의 자신감과 삶의 질로 돌아올 거예요. 마치 정성껏 가꾼 정원이 아름다운 꽃으로 보답하는 것처럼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린 말씀이 큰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바탕으로 더 유익한 정보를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탈모로 고민하시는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을 밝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보다 더 건강한 머리카락과 함께하는 행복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두피, 풍성한 머리숱으로 매일매일이 즐거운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발 이식 전문의 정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